오늘의 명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특별한 여행을 함께 떠나보려고 합니다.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고 눈을 부드럽게 감아주세요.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며 이 순간에 완전히 몰입해 보세요. 첫 번째로 우리의 코와 입을 통해 부엌에서 풍겨오는 맛있는 음식 냄새를 떠올려 봅시다. 상상 속의 부엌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정성스럽게 준비되고 있습니다. 그 음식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그 음식의 냄새가 여러분의 코끝을 간지럽히며 어떤 기분을 느끼게 하나요? 이제 부드럽게 목을 움직여 봅시다. 목을 천천히 좌우로 기울이며 깊게 숨을 들이쉰 후 숨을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. 마치 이 행복한 냄새가 여러분의 몸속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것처럼 느껴보세요. 다음으로 우리는 상상 속의 식탁에 앉아 있습니다. 이 식탁 위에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각 음식을 하나씩 떠올리며 그 음식을 만들 때의 사랑과 정성, 그리고 그 음식을 함께 나누었던 사람들의 얼굴을 상상해 보세요. 그리고 이 음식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온기와 기쁨을 가져다 주는지 느껴보세요. 이제 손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여 봅시다. 손가락을 천천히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마치 이 맛있는 음식들을 직접 만지고 맛보는 듯한 상상을 해보세요. 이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손과 팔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마음속의 기쁨을 한층 더 키워주는 것을 느껴보세요.
마지막으로 이 행복한 식사를 마치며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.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이 음식을 통해 받은 사랑과 온기로 가득 차는 것을 느끼며 눈을 천천히 뜨세요. 오늘의 짧은 명상 여행을 통해 여러분들께 평안과 기쁨이 있으셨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큰 기쁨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.